어, 대한민국에서 노벨 문학상이 수상을 하게 돼서 너무 한국인으로서 진짜 기쁘고, 한강 작가님 정해월의 신의 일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제가 앞전에 올린 음일간 이 잘 사는 법에서 이렇게 상관과 정인과 겁재가 있으면 그 사주는 안 봐도 되는 사주다라고 이렇게 올린 게 있는데, 이 사주에는 전부 다 있어서 한 번 더 놀라웠고, 또 우리 한강 작가님 사주가 상관격이에요. 상관격인데 제가 예전 전통 사대부 관점에서 이어져 내려온 해석을 버려야 한다라고 했던 그 결정적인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렸고요. 일단 우리가 지금까지 사주하시는 분들이 흉격이라고 해서 흉격해서 상관격과 편관격, 그다음 편인격 뭐 이런 격을 굉장히 흉격이라고 해요. 그리고 상관은 관을 상처를 낸다라고 해서 여자 사주의 상관격이라고 하면 굉장히 지금까지도 안 좋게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옛날 사대부에서 전해 내려온 해석으로 상관격을 판단을 해버리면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해석했던 것들을 한 번씩은 다시 내가 뒤집어 봐야 된다. 상관격이라는 것은 항상 무언가를 볼 때 그걸 비틀려서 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상담하시는 상관격 분들한테는 이 힘을 좀 기르세요. 상관격은 항상 비틀어서 보는 재주가 있고, 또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무언가를 잘 보고 어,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쓰시길 바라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옆에 정화가 이렇게 정화 편관이 옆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옆에 바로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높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해수 밑에는 임수 상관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어, 신금에게는 뭐가 있으면 첫 번째로 제일 좋다고 하죠? 임수 상관이 있으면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근데 월지에서도 이 임수 상관이 뿌리 박혀 있고, 또 일지에서도 임수 상관이 뿌리 박혀 있어요. 그럼 이거는 신금일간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한강 작가님의 대운이 오, 임오로 돼 있어요. 임수 상관이 투관이 돼서 대운에 딱 상관격이 투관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실천하게 되고 이룰 수 있는 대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어, 천간은 사실 이루어지는지, 그러니까 이게 길흉을 판단을 하고 천간은 내가 보여지는 것이고 내가 그렇게 상상하는 것, 내가, 어, 남들에게 보여지고 싶은 것일 수도 있고 또 내가 그렇게 계획한 거예요. 내 계획이 여기 천간이에요. 근데 천간은 내 계획일 뿐이지 이게 다 이루어지는지는 봐야 한다고 했죠. 지장간을. 지장간은 내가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지장간 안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봐요. 왜냐면 내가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천간은 편관과 겁재 이렇게 되어 있고 일간을, 음, 극하는 기운이 바로 옆에 있어서 사람이 뭘 못할 것 같이 보이지만 지지와 지장간 안에는 전부 이 사람을 생하는 기운이 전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정인으로서 내가 정인이라는 글자로, 어, 내가 나를 스스로 행복하게 하고 내 스스로를 믿는 것, 나를 믿는 기운이 있는 거죠. 상관. 내가 믿, 믿을 만한 사람이 나를 지켜주는 환경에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해수 안에는 무토, 갑목, 임수가 다 있죠. 그러면 이게 임수 상관이 이 해, 신금을, 어, 계속해서 지켜주는 보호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켜주는 보호막이라고 하면, 어, 그냥 그런 환경에서 자란 거죠. 작가님이 계속 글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환경이라든지, 아버지가 소설가시고 정인으로부터, 그러니까 어, 옛 것으로부터 전통적인 것으로부터 계속 계승해 나간 무엇이 환경이 있다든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그러니까 뭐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든지, 이렇게 지-, 지지랑 지장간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음, 천간이라는 것은 내 계획이기 때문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천간 때문에 내가 힘들다. 신금이 바로 정화 옆에 있어서 무엇이, 그러니까 이 작가님도 아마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았지만 글을 쓰시면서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내, 어, 내 글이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어, 걱정에 많이 스트레스 시달렸을 거예요. 그렇지만 나를 믿는 미, 나를 믿는 글자도 있고 상관, 내가 음, 나를 이끌어주는 믿음직한 사람들, 이런 환경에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인드나 나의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 계획은 뭐냐? 내가 잘 안 될 것 같아. 편관이라는 살 때문에 나 뭐, 못할 것 같아요. 잘 안 될 것 같아요. 예, 못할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 압박, 이런 것에서, 음, 멀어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왜냐면 지지랑 천간이랑 지장간이 전혀 다른 기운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도, 음, 천간이 만약에 이렇게 편관이 바로 옆에 있어서 내가 뭔가를 하기 두렵다, 어, 소심해진다 라고 하면 그 천간은 일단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그렇게 마인드가 설정이 되어 있고 내가 겁이 많게 어, 내가 나를 좀 낮게 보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루어지, 이루어지려면 지장간 안을 보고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내 마인드가 나를 어, 낮게 보고 소심하지만 내가 하는 행동은 항상 나를 위하는 행동만 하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더 좋아지는 화, 내가 더 좋아지고 내가 더 어, 괜찮아지는 사람이 되고 성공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나와 어, 그 내가 계획한 천간은 어, 길흉을 판단하기에 어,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드릴 핵심은 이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천간은 나의 계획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지장간 안에 내 행동을 봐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사, 옛날 사대부에서 전해 내려온 해석으로 상관격을 판단을 해버리면 뭔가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해석했던 것들을 한 번씩은 다시 내가 뒤집어 봐야 된다. 네, 그래서 상관격, 편관격, 저는 이제 음, 항상 말해왔지만 편관격과 상관, 어, 편관격, 그다음에 편인격, 상관격, 이 세 흉격이 뭐 옛날에 흉격이라고 했지만 옛날에 왜 흉격이었겠어요? 그 사대부들의 음, 부조리함을 일으켜 세우는 그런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상관이라는 것은 권력자들의 반대편에 서서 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일을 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다라고 이렇게 저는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흉격이라고 길격이라고 해서 어, 솔직히 판단하는 것도 좀 저는 아니라고 봐요. 길격, 흉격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좀 아니라고 보고, 이러고 우리가 이제는 여자 사주를 이런 식으로 그런 통변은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급하게 이렇게 작가님의 수상을 축하드리면서 동영상 켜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